저희 팀의 발명품은 책상이 쏙 서랍장입니다. 어, 기존에 있던 발명품은 어, 서랍이 달린 책상인데요. 저희는 이 서랍이 달린 책상을 <clears throat> 책상이 달린 서랍으로 바꾸었습니다. 저희가 개선한 것은 어, 이거, 이 발명품의 경우에는 자리 차지가 큰데 이것은 서랍장 하나의 크기와 같기 때문에 자리 차지가 덜하고요. 또 이 책상에는 의자가 필요한데 저희 책상은 앉은뱅이 책상이기 때문에 의자가 필요가 없습니다. 또 이 제품은 따로 어, 책상과 서랍이 따로 있는 것과 다를 것이 없지만 이것은 그 두 개가 합쳐져 있기 때문에 효율성이 어, 더 높습니다. 저희 팀은 어, 발명 십계명에서 서랍에 책상을 더해보자, 책상을 더 작게 해보자, 그리고 반대로 해보고 불가능한 발명은 피하자라는 것을 이용해서 만들었고, 과학적 원리는 여기에는 만드는데 무리가 있어서 만들지 못했지만 어, 탄성의 원리가 적용됩니다. 여기 책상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용수철이 튀어나와서 책상이 같이 튀어나와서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좁은 기숙사나 어, 원룸 같은 데서 공부를 할 때 자리가 없을 때 이렇게 작은 어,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범위에서 잘 어, 편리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발명품입니다.